어, 뭐 몇몇 분들이 이미 얘기하셨는데요. 예, 이미 이제 외국인 타자 교체 기사가 났죠. 맥키넌 선수가 결국은 이제 마지막으로 홈런을 음. 때린 게 올스타전, 우스타자상 받고 돌아갔어요. 예.
그렇습니다.
그래서 사진까지 찍고 가가지고 또
네.
그러니까요.
좀 그 마지막 사진이 돼가지고 좀
예.
네.
그리고 이제 새로운 외국인 타자로 거포 카데나스를 영입을 했습니다.
네.
총액 육억 육천만 원에 계약을 했는데 이 선수는 기록을 보니까 메이저리그 기록은 없고 마이너리그 여섯 시즌을 어, 뛰고 있고 올해도 보니까 지금 일흔다섯 개이면서 스무 개 홈런을 때려냈더라고요.
음.
그동안 맥키넌에게 어, 좀 아쉬웠던 부분을 이 카데나스에게 기대하고 있는 것처럼 보이기도 해요. 네.
그렇죠. 아무래도 그 라이온즈 파크가 홈런이 정말 많이 나오는 타자 친화적인 구장이기 때문에 어쨌든 삼성이 맥키넌 선수가 보여, 뭐 보여주지 못했던 그런 목마름을 좀 채워줄 선수를 좀 기대하고 뽑은 것 같습니다.
음. 음.
그리고 원래 당초 처음에 뭐 이종열 단장님이 이렇게 서울에, 아, 미국에 왔다 갔다 이렇게 할 때는 처음에 삼성의 시즌 초반 고민은 타자보다는 투수였거든요.
네. 음. 그렇죠.
코너 선수가 약간 부진을 하게 되면서 그에 대한 대비가 필요하지 않느냐라는 그런 개념이었었는데 코너 선수가 살아나게 되면서 그 기간 동안 이렇게 list up을 한 걸로 알고 있어요.
음. 음.
그래서 언제나 list up을 해두는 것도 중요하니까. 그래서 그 과정에서 또 이렇게 봐도 또 맥키넌 선수를 대체할 이런 혹시나 모를 그런 변수에도 대비를 해야 되니까 그 중에 있었던 선수인 것으로 보이고요. 그래서 뭐 지금 뭐 기사도 나오고 했지만은 일단 거포라서가 아니라 어쨌든 타선의 짜임새를 좀 더 높여줄 그런 타자를 찾고 있었던 것 같습니다.
음.
그래서 삼성의 팀 홈런을 보면은 팀 홈런 자체는 나쁘지가 않거든요.
맞아요.
두 자릿수를 기록한 선수들도 한 세네 명 되고요.
예. 음.
그런데 구체적으로는 득점권이나 결정적인 순간에 그런 타격을 해줄 선수들이 너무나 필요한 건데 지금은 그런 선수들이 없기 때문에 외국인 타자 지금 새로 온 이 카데나스 선수를 통해서 그런 새로 활력을 좀 넣어보려는 시도가 보이는 것 같습니다.
수비 포지션은 보니까 맥키넌 이제 코너 내야수를 봤었는데 이 선수는 주로, 어, 마이너리그 경력 동안 보니까 외야수로 많이
네.
네.
나왔더라고요. 주로 우익수로 많이 나왔어요. 예.
그러면 결국 삼성에서는 외야수로 쓰겠다라는 얘긴데 그 삼성 외야가 지금 두 자리는 정해져 있잖아요.
음.
네.
그렇죠.
좌익수랑 중견수는. 그럼 우익수 자리에 지금 들어갈 확률이 굉장히 높겠네요.
네. 그렇죠. 이렇게 또 외야가 넘치면은 또 우리가 또 생각해 볼 수 있는 게 이렇게 넘치면은 지금 또 칠월 말 트레이드 시한이 다가오기 때문에 그런 것도 시도해보지 않을까라는 음.
음. 네.
그런 생각도 들기도 하고요. 그리고 또 반면에는 지금 일 루 자리가 박병호 선수나 그 외에 또 뒤를 받친 오재, 오재 선수나 박병호 선수 다 같은 일 루수였으니까 뭐 그 뒤를 떠나고 나서 맥키넌 선수가 일, 일 루를 같이 이렇게 박병호 선수와 체력 분배를 해줬었는데 그 자리를 이제 어떤 선수가 같이 돌아가면서 이렇게 기용을 할 수 있을지 그 부분에 대해서는 저도 좀 의문점이 남습니다.
음. 그렇죠. 음. 음. 네.
루벤 카데나스란 선수인데요. 그래서 저희가 뭐 저희도 어 뭐 기사를 통해서 또 많이 봐왔습니다만, 아, 얘기를 드렸습니다만 아무래도 이제 메이저리그 전문가인 송재우 위원이 카데나스 선수에 대한 평가를 어떻게 하는지 좀 궁금합니다. 그래서 오늘 저 엠엘비 라이브 쇼 있었거든요.
네, 맞습니다.
직접 녹화하셨죠?
네, 그 끝나고 가시려고 하실 때 제가 붙잡고 <laughs> 카데나스 한마디만 해주십시오.
네. 음.
그래서 앉아서 저희가 미리 브이씨알을 따놨습니다.
네. 들어보도록 할까요?
삼성 외국인 타자의 물망에 오르는 이 루벤 카데나스, 이 선수 어떤 선수입니까?
어, 일단 뭐 메이저리그 경력은 없습니다. 없고 어, 이천십팔 년도 클리블랜드가 십육 라운드에 지명을 했었던 아, 대학 출신 선수고요. 아, 외야수는 전 포지션을 다 소화할 수 있는 선수로 알려져 있어요. 그리고 어, 클리블랜드가 지명했습니다만 이제 나중에 템파베이로 트레이드를 시켰고 또 올 시즌 중에 필라델피아로 트레이드가 됐습니다. 어, 이 선수는 처음에 지명됐을 당시에 크게 주목받는 유망주 선수는 아니었어요. 하지만 오히려 어, 마이너에서 레벨이 올라가면서 실력을 발휘했던 선수로 알려져 있고, 아, 템파베이에서는 한동안 유망주 레이더 그 랭킹 안에 좀 들어가면서 어, 메이저리그에서 올라올 수 있지 않을까 했습니다만 기회는 잡지 못했습니다. 어, 지난 이 년 동안 지금 홈런을 스무 개 이상을 치면서 장타력적인 부분에 어느 정도 인정을 받고 있는 선수죠.
유형으로 구분, 구분하자면 어떤 유형의 타자인가요?
네. 그러니까 이 선수는 좀 고르게 할 수 있는 선수예요. 정확도도 나쁘지 않고, 어, 장타력은 처음에 계약했던 당시보다 오히려 나이가 들고, 어, 프로 경력이 쌓여가면서 오히려 장타력이 좋아진 이런 케이스로 볼 수가 있어요. 선구안도 아주 나쁜 것도 아니고 아주 뛰어난 것도 아닙니다. 하지만은 뭐 지나치게 공격적이라든가 이런 얘기를 듣는 선수는 아니고요. 스피드도 평균 정도는 충분히 된다라는 얘기를 듣고 있기 때문에 좀 고르게, 어, 좀 뭐라 그럴까요? 좀 평균 정도 내지는 평균보다 약간 상회하는, 그러니까 어느 한쪽에 특별히 못하는 부분이 있는 게 아니라 고르게 어느 정도 해줄 수 있다는 게, 아, 이 선수의 또 강점 중에 하나라고 볼 수 있겠죠.
그러면 고르게 능력이 있다고 했는데 그래도 그 중에서 뭐 약점이 하나 있다면?
네. 어, 이 선수가 좀 이런 게 있는 것 같아요. 그러니까 그 지금 보여주고 있는 마이너 성적이, 어, 이 선수의 최대치가 아니냐. 그러니까 이제 어떻게 보면 처음부터 엄청난 유망주로 이렇게 분류가 되지 않았던 얘기는요. 이 선수가 흔히 얘기하는 저희가 야구 선수들의 툴이라는 표현 쓰지 않습니까? 그 툴 중에서 뚜렷하게 이거는 이 선수의 최고 강점이야라는 게 없는 거예요. 아, 고르다는 얘기는 또 이제 그런 쪽으로 반대로 보면 그런 측면이 있기 때문에 이 선수가 엄청난 장타자도 아니다, 삼 할 타자도 아니다. 하지만 나쁘지 않은 정확도와 어느 정도의 장타력과 어느 정도의 스피드, 어느 정도의 수비 능력. 그러니까 저는 이게, 어, 좋게 얘기하면 무난하게 갈 수 있는 선수고, 반대로는 아, 이 선수 하면 떠오르는 그런 확실한 주무기가 없다는 게 이 선수의 약점이 될 수도 있는 거죠.
그러면 이제 맥키넌 선수는 갖고 만약에 삼성 라이온즈가 이 선수를 영입하면 삼성 라이온즈가 이 선수한테 기대하는 부분은 어떤 부분일까요?
네. 아무래도 장타겠죠. 어, 그러니까 뭐 이 맥키넌 선수가 뭐 타율이나 이런 부분에서 뭐 떨어졌던 선수는 아닙니다만은 역시 문제가 됐던 게 홈런 생산 능력 아니겠습니까? 어, 그리고 이제 삼성 라이온즈 타선 자체가, 어, 최근 근래하고는 좀 색깔이 바뀌고 있죠. 아무래도 이제 큰 타구 쪽에 치는 선수들이, 아, 지금 상당히 좋은 활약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, 아, 그런 면에서 이제 맥키넌에게 불만이 있었던 부분, 바로 이제 홈런을 칠 수 있는 부분을 아, 바로 이 선수가, 이 카데나스 선수가 조금 더 보여줄 것이다. 그러니까 결론은 삼성은 이 선수의 큰 거 칠 수 있는 능력, 이게 지금 그쪽에 그 더블 A나 트리플 A에서 보여준 이 선수의 성적이라는 걸 봤을 때, 어, 그쪽에서도 스무 개 이상을 홈런을 쳤으니 충분히 국내 케이비오 리그 와서도, 어, 장타를 폭발시킬 수 있다. 한마디로 큰 거 치는 능력을, 어, 제일 좀 눈여겨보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.
그 매번 저희랑 전화 연결만 하시다가 사전 녹화로 진행하는데 어떠세요?
네. 네, 일단 뭐 얼굴 각도가 어때 잘 나와야 된다는 압박감이 없다는 게, 아, 상당히, 아, 마음이 편하네요. 저는 역시, 아, 이렇게 찍어주시는 걸 해줘야지, 아, 제가 역시 이 찍는 거에는 아주 재능이 없다는 걸 많이 느꼈습니다.
감사합니다.
네.
감사합니다.
네.
네.
그래서 저희가 <laughs> 오늘도 원래 연락을 할 수 있었는데 예, 안 했어요.
네. 네, 할 수 있었는데 그냥 오늘은 다른 시도를 한번 해봤어요, 저희가.
예.
네.
영웅재현님이 헉 무툴이다 이렇게 하셨는데
아, 저도 이거 보고 웃었는데, 네, 혼연일체님도 그래서 다수 의역하면 무툴이다.
저도 웃었습니다.
음.
다 지금 다 이런 얘기들을 해주시고 계시네요.
그러니까 그 송재호 위원 얘기를 뭐 좀 요약을 하자면 어, 메이저리그 팀에서 매력을 느낄 수 있을 정도의 유망주는 아니다라는 얘기죠.
네. 네, 네.
예.
그런 것 같아요.
이제 올해 스무 개 홈런을 마이너를 치고 있고 마이너에서 여섯 시즌을 뛰었기 때문에 올해가 거의 이제 개인 통산 최고의 시즌인 것 같다라는 이야기인데, 이 선수가 이제 마이너리그 생활을 오래 하면서 템파베이에 오래 있었거든요.
네.
그러면서 마이너리그 더블 팀, 더블 A 팀인 몽고메리 비스키츠에서 뛸 때는 어, 한국 그 김치 이렇게 써 있는
음, 네. 어, 아.
네.
유니폼을 입고 뛴 게 이미 팬들에게 좀 화제가 됐어요.
음.
예, 이게 그 몽고메리라는 지역이 그 현대자동차가 아마 그쪽에 공장이 있을 거예요.
네.
그래서
어.
어.
굉장히 그 한국 그 문화에 대해서 굉장히 좀 포용력이 높다고 그럽니다. 그래서 아마 그 팀 일환이었기 때문에 그 사진이 되게 화제가 많이 됐었는데 직접 이제 한국에서 예, 김치를 먹으면서 선수 생활을 할 수 있지 않을까.
좋아, 좋아.
아, 이거예요. 예, 이거예요.
네.
예, 김치. 예.
네, 김치도 먹고 곱창도 먹고 뭐 매운 갈비찜도 먹고 다, 네, 대구 맛있는 거 많으니까요.
아, 그렇죠. 음.
네.
네.
아, 맞네요.
<laughs>
사실 야구를 잘해야 되는데.
네.
예. 야구 잘하면 뭐 대구처럼 좋은 동네가 없습니다만, 예, 못하면 아마 좀 압박을 받을 수도 있을 텐데, 뭐 뚜껑은 열어봐야 되겠습니다만 일단 삼성이 고민을 좀 많이 하고 있다는 흔적은 느껴지는 것 같네요.
그렇죠.
예.
네, 저는 이번 계기로 아, 삼성이 단순히 원한 건 가을 야구가 아니었다라는 걸 좀 확실히 깨닫게 됐고요.
음. 음.
그래서 그 이런 움직임들로 인해서 뭐 어떻게 보면 이 현장만으로 볼 수 없다라는 그런 움직임이었겠죠. 그래서 뭐 어쨌든 구단도 이렇게 뭐 지원이라면 지원이라고 할 수 있는 이런 움직임을 보이고 있으니까 후반기에 연패를 끊고 현재 오 연패 중이잖아요.
음. 그렇죠.
그래서 연패를 끊고 다시 선두 싸움에 뛰어들 수 있을지 어쨌든 뭐 뚜껑 열어봐야 아는 거지만은 일단은 좋은 쪽으로 <laughs> 생각을 해보는 것으로 하겠습니다.
음.
네.
네, 미카엘님이 합성 아니, 합성 아니냐고 물어보셔서 합성 아닙니다. 실제로 입었던 유니폼이고요. 예, 김치 친한파 <laughs> 영지현님 얘기해 주셨고, 예, 어, 일단은 뭐 데려오니까 한번 좀, 어, 응원을 하면서 좀 봐야 되겠죠. 네. 아, 저기 저, 저 맥키넌하고 마이너리 같은 팀에 있었다고, 어, 얘기해 주셨는데 금나라님, 예, 그럴 거예요 아마.
오.
그렇고 지금 코디 그 저, 저, 저 코너,
네.
네.
예, 코너 선수와는 또 저 대학교 선후배 사이입니다.
네.
음.
예, 저기 캘리포니아 대학 풀러튼, 예, 출신이기 때문에 아마 적응하는 데 좀 도움이 되지 않을까, 아, 생각이 됩니다.
네.
예, 어, 어떻게 하셨어요? 인도 코끼리님에서 코너 찬스, 코너 결혼식도 갈 정도로 친하다.
네.
어.
예, 예.
그러면 이, 이 선수는 언제부터 뭐 뛸 수 있, 있는 거예요, 삼성에서?
음, 음,
네, 일단 이번 주 금요일에 입국을 한다고 하고요.
네.
그래서 들어온 당일 날에는 바로 대구로 넘어와서 뭐 간단한 이런 병원 검사나 뭐 이런 병원 진료에서 잠깐 확인할 게 있다고 하고 그 이후에 이렇게 선수 측과 함께 스케줄 보긴 하겠지만은 최대한 빨리 합류를 해서 뛰는 모습을 볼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.
음. 어, 이미 박진만 감독이 인터뷰했네요.
오,
우익수와 사 번 타자를 맡기겠다. 예.
역시. 그러면 우리, 우리 우익수에 뛰고 있는 선수들이 지금 굉장히 압박을 받을 것 같은데 지금 사실 지금 우익수 주전이 없으니까.
음. 음. 음.
그렇죠.
그렇죠.
네.
삼성 같은 경우에는 외야가 넘치기는 하지만은 주전이 없으니까. 근데 또 그런 자원들도 어떻게 활용할지도 좀
네. 음.
음.
더 궁, 그 궁금해지네요.
음. 맥키넌님께서, 맥키넌님이 직접 올리셨어요?
네.
네.
<laughs>
예. 나바로 백인 성적 예상합니다.
네. 제가
아, 아직,
예.
예상합니다.
예.
아직 미국을 안 가셨군요, 맥키넌 씨.
예.
네, 본인 성적을 예상을 못 하신 것
네.
예.
같아요.
아, 맥키넌은 지금 일본에서 콜이 있다면서요?
일본 팬들이 그때 아쉬움, 아쉬움이 많다면서 다시 돌아와 달라는 그런 이야기를 하고 있다고 해요.
네. 음.
근데 맥키넌 선수는 아직 좀 삼성의 정이 많았는지 제가 오늘도 인스타 들어가 봤거든요.
네.
근데 그 프로필 소개에 삼성 라이온즈라고 되어 있더라고요.
음.
그래서 약간 마음이 찡, 짠했던 <laughs> 그런 느낌이 들었습니다.
오.
일본의 라이온스가.
너를 필요로 해. <laughs> 네. 아니 그래서 지금 저 성아름님께, 어, 성이름님이신가요? 예.
음.
윤정빈, 이성규 선수는 어떻게 되는 건지에 대한 궁금증을 물어보셨는데요.
아,
네, 아무래도 윤정빈, 이성규 선수는 멀티 포지션을 좀 수행해야 되는 것을 감안해야 될 것 같습니다.
음. 음.
어쨌든 지금 외야수로도 나오기도 했지만은 윤정빈 선수, 이성규 선수 두 명 다 일루수로도 기용될 수 있다는 이런 가능성을 봐야 될 것 같고요. 그래서 어쨌든 삼성 선수들이 고정 포지션을 가져가는 선수가 많이 없습니다. 뭐 구자욱 선수 정도가 아니면은.
그렇죠.
그래서 윤정빈 선수와 이성규 선수는 이런 쪽으로 좀 활용이 돼야 될 것 같고요. 그래서 라인업을 짜거나 뭐 대타 작전하거나 대수비를 할 때 조금 더 많은 고민이 필요하지 않을까 싶습니다.
음. 최상규님은 나바로, 러프, 피렐라, 카데나스 어느 위치일까?
카데나스. 어, 다 성공한 외국인들만 지금 언급하셔서 성공했으면 좋겠다라는 말씀이신 것 같아요.
예, 궁금해하시네요. 예, 맞아요. 음, 그렇습니다. 삼성이 어찌됐건 지금 가장, 어, 어, 많은 그 변화를 지금, 어, 전반기 끝나고 좀 가져가고 있는데 어떻게 이어질지 한번 좀 더 지켜봐야 될 것 같고요.